예, 안녕하세요. 시마노 쇼어지깅 스텝 이수입니다. 오늘은 촬영을 하려고 왔는데, 아, 날씨도 안 받쳐주고 해가지고 여러모로 어, 메인 촬영하기 좀 그렇고 해가지고 뭐 루나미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루나미스 같은 경우에는 시마노에서 어, 오래전부터 출시했던 로드이고, 어, 경량화에 초점이 맞춰 있는 어, 농어 로드입니다. 농어 로드인데 이번에 출시한 루나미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경량화를 시킨, 그러니까 초경량화라고 이제 표현을 많이 하는데, 어, 기존의 루나미스보다도 안 그래도 가벼운데 십 퍼센트나 더 경량화를 시켰습니다. 더불어서 굉장히 넓은 스펙군을 가지고 있는 제품군입니다. 어, 제가 이번에 사용했던 거는 어, 백육 엠에이치 로드이고요. 넙치농어, 뭐 런커, 큰 일반 농어, 그리고 대형 넙치, 그리고 어, 락쇼, 예, 뭐 물론 넙치농어가 락쇼입니다만, 어, 부시리, 어, 한 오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까지 부, 예, 사이즈의, 어, 부시리까지, 음, 대응이 가능한 로드입니다. 루나미스라는 로드가 한마디로 어떤 로드냐 라고 하면 두 가지의 키워드가 있는 것 같아요. 경량화 그리고 초고감도, 예, 이 두 컨셉의 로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저희가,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shore jigging 스텝이기도 하고, 어, plugging을, 어, 그리고 대형 넙치농어를 포커스를 두기 때문에, 어, 백육 엠에이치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음, 지금 다 뭐 시마노의 농어 로드뿐만 아니고 뭐 shore rod, surf rod, egging rod 다 지금 다양한 스펙트럼에서 음, 기술력을 여러 가지 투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루나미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돋보이는 기술력 중 하나가 nano pitch입니다. Nano pitch, 그리고 Spiral X 같은 게 기본적으로 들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주 고맙게도 monocoque 그립도 뒤쪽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뭐 이쁘기도 하지만 사실 감도 면에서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뭐 로드도 테스트할 겸 뭐 큰 기대 없이 촬영을 한번 해봤어요. 해봤는데 어, 운이 좋게도 뭐 자그마한 사이즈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꽤 굉장히 꽤 괜찮은 재미를 보여준 친구를 만났었는데, 히트가 예상이 되는 포인트에서는 입질이 안 들어오네요. 왔어요! 아! 왔어요! 아!
아, 확실히 루어를 교체하니까 바로 반응이 오네요. 예, 액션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음, 경량화가 돼 있고 그 고감도 로드다라는 게 느껴졌던 게, 넙치가 공격하기 한 일 분 전, 캐스팅 한 두 번, 한 번 전부터 갑자기 조류, 강한 조류의 세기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고감도 로드로 가면 갈수록 조류기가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 어, 조류가 바로 받치네 라는 느낌과 동시에 넙치가 공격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음, 물론 뭐 루어를 교체를 하기도 했습니다만 어쨌든간 어, 그런 면에서 좀 탁월하지 않나. 그리고 경량화가 된 로드임에도 불구하고 백육 엠에이치 파워를 사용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드 같은 경우에는 어, 포커스가 롱 캐스팅, 원거리 캐스팅에 포커스가 되어 있는데, 고감도의 로드임에도 불구하고 경질대인데도 불구하고 어, 상당한, 어, 비거리를 보여줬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플래그십 모델 뭐 제노스, 엑센스 인피니티 보다는 한두 단계 아래 로드임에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어, 이만한 가격대의 어, 로드 치고는 어, 상당히 저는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음, 촬영 전에도 몇 번 사용을 했었는데 어, 굉장히 아, 좀 로드가 약하지 않을까? 안 그래도 가벼운 로드였는데 더 경량화를 했네? 그래서 좀 걱정을 했었는데 역시 엠에이치 파워는 엠에이치 파워 같아요. 어, 상당한 제압력을 보여줬었고, 특히나 조류 읽는 능력이 상당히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뭐 물론 비거리도 아주 훌륭했죠. 무엇보다도 이제 넙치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은 한 가지 궁금할 거예요. 맞바람에 대한 대응력, 그리고 정확도가 얼마나 좋냐, 이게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저는 만족스러웠어요. 역시나 시마노 로드답게 날카로운 캐스팅이 가능했었고, 또 생각보다 허리 힘이 굉장히 강했기, 강했기 때문에 어, 맞바람에서 충분히 어, 무거운 펜슬, 뭐 경량화 펜슬도 있지만 그래도 heavy, heavy sinking pencil을 운용하기에도 뭐 아주 훌륭한, 훌륭한, 어, 성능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네, 넙치농어 같은 경우에는 음, 흔히들 이제 바람을 쫓아가는 낚시다 라는 게 한마디로 다 축약을 할 수 있는데요. 포말이 거의 일 순위이기 때문에, 물론 베이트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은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어, 포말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바람을 쫓아다녀야 됩니다. 바람을 쫓아다니면 당연히 파도가 셀 테고, 파도가 세면은 포말이 깊게 생기겠죠. 그래서 음, 바람을 쫓아가던 낚시다 보니까, 그리고 베이트 사이즈가 뭐 아주 작은 뭐 칠십 밀리미터, 뭐 오십 밀리미터, 이만 조그만 사이즈도 있고, 뭐 백이십 밀리미터, 백사십 밀리미터까지 올라갈 수도 있는데, 어쨌든 상대적으로 강한 맞바람에서 진행이 되는 낚시다 보니까 바람을 돌파하는 능력, 그리고 강한 바람에 인데도 불구하고 정확한 캐스팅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조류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능력, 이런 면들이 필요한데 루나미스 같은 경우에는 제 기준에서는 합격점을 주고 싶었어요. 예. 어쨌든 이 넙치농어 낚시에서는 뭐, 어, 아주 훌륭했다 라고 평가를 하고 싶은데, 이번 루나미스는 굉장히 넓은 스펙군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음, 뭐 넙치농어 뿐만 아니고 뭐 동해안, 뭐 서해안, 어, 뭐 선상, 캐스팅, 뭐 다양한 필드에서 음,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면은 만족을 할 것 같아요. 어, 가격 대비 훌륭하기도 하고 성능도 좋고요. 어, 일단은 무엇보다도 가벼워요. <laughs> 로드가 가볍고, 어, 어, 확실히 감도가 좋다. 농어대인데도 불구하고 감도가 상당히 괜찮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어, 여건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기본적으로 물때도 좁은 물때였고요. 그리고 바람도 굉장히 약했, 약했었기 때문에 뭐 넙치농어를 노리기에는 사실 점수를 주자면 D? 예, 거의 뭐 불합격에 가까운 점수의 날씨 상황이었는데, 어, 다음에 한번 좋은 상황에서 좋은 기회로 한번 루나미스를 가지고서 촬영을 한번 더 했으면 음, 좋겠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 뭐 아무쪼록 다음번에 루나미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